안녕하세요. Brave New English 문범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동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좀 간단하게 기본적인 거 생략하고 수동태의 원리, 찾아내는 방법, 또 왜 쓰는지 요 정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수동태하고 능동태 이거 뭐 워낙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한번 구분을 한번 해볼게요. 자, 능동태는 주어가 행동을 하고 수동태는 주어가 행동을 받거나 당한다. 다 들어봤죠? 그렇죠? 그래서 자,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자, 내가 bull이라는 거는 이제 숫소예요. 숫소. 암소가 아니라 암소는 cow고. 자, 우리 옛날 선생님 시골 살 때 우리 숫소가 죽어갖고 먹은 적이 있거든. 그냥 그거 쓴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소는 아니잖아요. 그럼 목적어겠죠? 됐어요? 그러면 내 소가 자, was eaten by me. 요렇게 해서 이제 얘가 수동이다. 내가 먹었어, 내 소를 먹었지, 내 소는 먹혔지, 나에 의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동사, 목적어를 받는 이 동사를 우리는 타동사다라고 얘기하고, 타동사 뒤에 있었던 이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가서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는 형태가 나오는 걸 우리는 수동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능동하고 수동 구분하는 거 요거 간단하게 하고, 이제 시험 문제 워낙 많이 나오니까, 내가 하는 거 워낙 많이 나오니까 <clears throat> 뭐 되게 쉬워요. 뭐 쉽게 말해서 이런 거야. 저기 있는 거를 바로 해볼게요. 자, my bull이요. 그 다음에 자, was eaten을 쓸 거냐, 아니면은 어 eaten ate를 쓸 거냐. 자, 이런 식으로 있는 거야. 그러면 어려운 게 없어요. 자, 이 먼저 eat란 단어 보세요. eat. E A T. eat란 단어는 자, 목적어가 오겠어요? 안 오겠어요? 물론 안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얘는 타동사겠죠? 무엇 무엇을 먹다라는 타동사일 겁니다. 그러면 자, 보세요. 뭘 먹었는지 지금 없죠? 그 어디 갔겠어요? 앞으로 갔겠죠? 그럼 뭐가 되겠어요? 수동이 되겠죠. 그냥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요, 있어야 되는 목적어가 없으면 기본적으로 수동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관계대명사의 목적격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일반인이라 지우는 경우도 있고요. 또 object rising이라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 가지 경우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학교에서 앞에 뭐가 없이 이렇게 툭 나왔다. 그럼 이거는 다 능동수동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이때 애들이, 이제 학생들이 이래. 선생님, 어떻게 자동사, 타동사를 다 외웁니까? 그쵸? 그게 문제예요. 자동사, 타동사를 다 외울 수 있느냐? 그런 사람은 절대 없어요. 자, 그래서 내가 선생님 한번 구분해 봤어요. 그래, 그러면 모르면 찍어봐야 될 거 아니야? 자, 어느 쪽이 높은지 한번 구분을 해보자 해봤습니다. 자동사가 있고요. 네. 타동사가 있는데요. 자동사는요, 순수하게 자동사는요, 오 퍼센트도 안 돼요. 타동사는요, 구십오 퍼센트가 넘어요. 물론 선생님이 지난번에 설명을 했지만 자동사, 타동사, 완전, 불완전 동사도 왔다 갔다 하긴 해요. 그런데 왔다 갔다 하는 걸 치더라도 타동사의 비율이 월등하게 많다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 동사가 나왔어. 어, 뭐야? 목적어 없어? 타동사겠지. 그럼 수동이겠지 하고 풀면 된다는 얘기야. 게다가 <clears throat> 이 자동사는 말이에요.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좀 외우게 시킵니다. 중요하니까. 자, 그래서 뭐 이런 거 어때요? die, 뭐 죽다, 응? 뭐 go, 가다, come, 뭐 오다, 또 뭐 있어? 뭐 appear, 뭐 나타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선생님들이 자동사를 좀 외우게 시켰단 말이야. 자, 근데 다, 자동사 보세요. 단어 봐봐요. 어려운 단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동사는요, 대부분이 좀 간단하고 쉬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근데 모르는 단어야. 그리고 자동사라고 외운 적이 없어. 그러면 타동사겠지. 응? 그럼 틀릴 확률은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뭐 물론 그 밖에 무슨 목적어 두 개 오는 거, 또는 목적어 목적보어가 오는 것도 좀 추가적으로 뭐 외워야 되겠지만 그거는 여러분들 뭐 책 보면 다 나와 있으니까 외우시고, 선생님 말해주고 싶은 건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래서 자동사의 비율이 월등히 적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문제, 문장들은 목적어가 없다라면 수동이 됐다라고 보는 것이 현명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분사구문도 이렇게 푸는 거고요. 능동수동은요, 다 요거 갖다가 이제 푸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조금만 더 할게요. 자, 이제 뭘 할 거냐면, 자, 우리가 수동태를 열심히 배운단 말이야. 그치? 그런데 문제는 도대체 수동태를 왜 쓰는지 가르쳐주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야. 아무도 없지. 그래. 물론 이런 경우 있어. 자, 수동태는 말이에요. 어, 수동태는 목적어를 조금 강조하려고, 목적어를 조금 더 뭐랄까? 어, 목적어를 좀 돋보이게 하려고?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보세요. 자, 첫 번째, 목적어를 강조하려고 쓴다? 보입니까? 이거 완전 콩글리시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목적어를 강조하려면요, 강조 구문을 쓰거나 이때 강조를 써서 목적어를 that 앞으로 보내거나 아니면은 목적어 도치를 사용합니다. 목적어 도치라는 건 이거예요.
I'm still hungry. 얘, 목, 얘 명사죠. He said. 어? 이 뒤에 있는 목적어 어디 갔지? 앞으로 갔지? 목적어 앞으로 가면 뭐 하기로 했지? 수동태 하기로 했지. 근데 이거는 수동태를 안 만들고 목적어가 그대로 앞에 있다는 거야. 이게 바로 강조야. 아, 나 지금 배고파. 아직도 배고파. 라고 그가 그러더라고. 뒤에다 쓰면 그가 그랬어. 여전히 배고프대. 라고 그랬다니까. 뭐 이런 말이고, 앞에다 쓰면 아, 배고프대. 그랬어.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강조의 느낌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래, 이게 아니라면 도대체 무엇이 수동태를 쓰는 목적이냐? 자, 영어 선생님이 요거 나중에 또 할 건데요. 영어는요, 앞에 나오는 말이 앞에서 언급됐던 정보, 우리 old information이라고 합니다. 그거를 먼저 쓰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처음 나오는 new information은요, 뒤쪽에 위치시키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자, 잘 보세요. 자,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가 있는 거야. 자, 봐봐. 어, 선생님이 I ate a pizza. 자, 이런 식의 문장을 쓰는 거야. 내가 피자를 먹었다. 그럼 이 문장은요, 틀린 문장이 아니에요. 선생님, 어, 피자 말도 안 되잖아요. 뭐 어때요? Slice of pizza 하든지 피자 하든지 피자 피자 아닙니까? 상관없어요. 영어에서 굳이. 자, 내가 피자를 먹었다. 자, 나는 지금 뭐죠? I로 표현했죠. 그러면 I로 표현을 했다는 건 뭐냐면 얘는 대명사인데 I로 표현을 했다는 것은 이 사람이 여기 앞에 이미 있는 거야. 야, 얘를 알잖아. 선생님이 말이야. 아, 바빠요. 여기서 뭐 수업하랴, 저기서 수업하랴, 촬영하랴, 뭐 집에 가서 밥하랴, 엄청 바쁘거든요. 그래갖고 내가 피자 같은 거 안 좋아해. 근데 어저께는 어쩔 수 없이 내가 피자를 먹었어. 계속 내 얘기를 하고 있었죠. 그럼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내가 선생님이 뛰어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뭐 보인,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선생님이 피자를 먹는 게 맞아요. 근데 이거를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 A pizza, a pizza was eaten, was eaten by me. 이거 완전, 완전 콩글리시예요. 이런 문장 쓰지도 않아요. 왜? 내가 계속 내 얘기가, 내가 계속 내 얘기하다가 피자가 나한테 먹혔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야, 그러다가 내 배고파서 피자 먹었다니까? 이게 맞죠? 이런 건 쓰지도 않습니다. 왜?
피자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 new information이에요. 그러면요, 뒤에다 쓰는 게 맞아요. New information을 먼저 쓰면 듣는 사람이 불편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안 쓴다니까요. 그럼 뭐가 가능하냐면 이건 가능해. 근데 피자를 먹었거든? 그래서 피자를 먹다가 좀 남겼어. 아, 왜 배가 좀 부르고 그래갖고 목도 말라. 그래갖고 내가 어떻게 했냐면 그 피자를 차에 놔두고 편의점을 간 거야. 그랬더니 the pizza was stolen by a thief. 야, 휴게소에서 편의점 갔다 왔는데 갔다 왔더니 피자가 도둑 맞은 거야. 피자가 was stolen by a thief. 계속 피자 얘기를 하고 있었어. 피자는 old information이고 도둑놈은 처음 등장했어. New information이야. 이건 맞아. 근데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란 말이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수동태라는 거는요, 우리가 독해할 때는요, 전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뭐 강하게 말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앞에 하던 말을 그대로 연결시키기 자연스럽게 하려고 수동태를 쓰는 겁니다. 그냥. 오케이? 자, 저기 마지막에 있는 그럼 저건 뭐냐? 이건 나중에 할 건데 미리 한번 더 해주는 거야. 자, 이건 뭐냐면 on the desk가 먼저 나왔죠. My wallet이 있잖아요. 자, 여긴 더 보여요? 앞에는 책상 얘기를 한 거야. 야, 교무실에 가봐. 교무실 가면 선생님 책상이 있을 거야? 그 책상 위에 선생님 지갑 있어. 갖고 와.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주어가 누구죠? 얘가 주어죠. 얘는요, 전치사 더하기 명사죠. 주어가 못 되죠. 이렇게 됐죠. 자, 뭐예요, 이거? 도치가 발생했잖아요. 도치를 시키는 이유도 우리가 강조라고 많이 배우잖아요. 그거 나중에 내가 다, 다시 다 고쳐줄 건데요. 도치를 시키는 이유도 강조가 아니에요. 강조가, 강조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강조가 아니라 old information과 new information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상당히 중요해요. 영어에서는 old information, new information. 이거를 얘네들은 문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우리나라는 문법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이 언어가 달라서 그냥 정말로 순수하게 다른 건데 이걸 어거지로 설명하다 보니까 야, 목적어 강조하려면 목적어를 먼저 쓰는 거야. 택도 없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뉘앙스는 똑같다. 앞에 뭐가 나왔는지 보시면 수동태가 왜 써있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나중에 수동태 공부할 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